이 채널에서는 일본 오이타현에 막 도착한 한국인 여행자에게 즉석에서 말을 걸고 오이타의 유명한 관광지는 물론 현지인만 아는 숨은 명소까지 무료로 안내해드립니다. 처음 만나는 일본, 처음 만나는 오이타. 그 첫걸음을 함께하며 조금 특별한 하루를 선물합니다. 자, 오늘은 어떤 만남이 기다리고 있을까요?
아, 안녕하세요.
네.
네, 혹시 한국인이신가요?
네네.
그 혹시 여행 일정 없으시면 저희가 유튜브 촬영 컨텐츠를 하고 있어서 무료 관광 투어 프로그램을 하고 있는데 혹시 관심 있으신지 여쭤보고 싶어서요.
네. 아, 네네. 좋아요.
<laughs> 네, 감사합니다.
네. 어떤 투어예요?
저희가 일단 여기서 분고타카다라는 데까지 가서 거기서 가볍게 점심을 같이 먹고 그리고 나서 거기 산책도 하고 그리고 나서 여러 좀 유명한 온천들이 있는데 거기를 같이 가서 구경할 예정입니다.
좋아요. 네.
혹시 시간은 괜찮으신가요? 저희가 저녁 일곱 시 반까지 원래 예정인데 혹시 시간이 조금 그러시면 조정할 수 있으니까요.
아, 네네.
네.
아, 여섯 시 전까지면 가능할 것 같아요.
여섯 시 전까지. 네, 알겠습니다.
네. 네.
조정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저는 쿄카라고 하고요.
예, 저. 네, 네,
쿄카. 네. 그 베푸에서 대학생이고 대학을 다니고 있고 지금 사 학년, 이 사월부터 일본은 사월부터 개강이거든요.
네, 네.
그래서 사월부터 사 학년입니다.
음, 그러면 졸업하고
일 년만 더 다니고 졸업 <laughs> 해야 되죠.
일본도 한국처럼 대학이 사 년?
네, 맞아요. 사 년.
네.
아,
네. 아, 저는 아, 한국인이고요. <laughs> 이름은 정윤형입니다. 조금 어려울 수 있는데 발음이. 네, 저도 같은 대학 다니고 있고요. 네, 선배님이죠, 저한테는. <laughs> 저는 아직 예, 아직 이 학년이고요. 네, 지금 사실은 기숙사 사감 일을 하고 있는데, 네, 그 일을 하다가 이렇게 연결이 돼서 네, 오늘 촬영 같이 하게 되었습니다. 네.
저도 소개를 네.
네.
저는 권혜준이라고 하고요.
음.
한국 서울에서 회사를 다니고 있어요.
음.
지금 회사에서 회계 쪽 일을 하고 있는데 회계 쪽 일이 이제 바쁜 시즌이 끝나고 지금 한 일주일 정도 여유가 있어가지고 휴가를 내고 일본에 놀러 왔습니다.
음. 아, 아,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잘 부탁드릴게요.
저희야말로. <laughs> 음, 일본은 총 몇 번째 정도 되시는 거예요? 여행 다른?
이번 번째?
네. 아, 오가이메.
근데 같은 곳만 여러 번 갔어가지고.
아,
삿포로?
네,
<laughs>
삿포로.
삿포로만 세 번 갔어가지고 잘 모르겠어요.
일본 첫인상이나 이런 거 기억하고 계시면 좀 여쭙고 싶다고.
일본 첫인상이 저는 약간 소소하고 고즈넉하고 그런 느낌이 되게 좋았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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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제가 일본의 그 심야식당이라는
음.
영화, 아, 여기는 아, 다른 말로 있나요?
아, 넷, 넷플릭스나 그런.
아, 심야식당 알아요, 알아요.
네, 심야식당. 네.
심야식당 영화랑 그 책, 만화책?
아,
그거를 보고 일본에 대한 약간 이미지가 그 심야식당에 대한 이미지로 그려졌었거든요.
음,
아,
아.
그래서 일본을 왔을 때 약간 그 느낌도 있어서 좋았어요.
음, 그 오이타에 와서 혹시 하고 싶은 일정이나 뭐 그런 게 있으셨다면 알려주세요. 이유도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제가 회사에서 휴가를 내고 온 거라 그 바쁜 시, 시기가 끝나고 온 거라 좀 휴식을 취하고 싶어가지고 그래서 온천을 좀 하고 싶어서 왔고 그리고 때마침 지금이 벚꽃이
네네. 음, 음.
네.
많이 핀 시즌이라고 알고 있어가지고 온천하면서 벚꽃도 좀 보고 힐링을 좀 하고 싶습니다.
아, 네네. 음, 아, 음,
그리고 일본이 맛있는 음식이 많은 걸로 제가 알고 있어서 좀 식도락 여행을 같이 해보려고.
음. 아, 아.
세 번 삿포로를 오셨다고 하셨는데 오타루나 비에이나 다른 데도 가셨는지 뭘 하셨는지 여쭤봐도 될까요?
아, 네. 저 삿포로에 있을 때, 삿포로 갔을 때는 오타루 방문할 때마다 오타루도 갔었고, 그리고 비에이 투어를 신청해가지고 비에이를 겨울에도 한번 가보고 봄에 한번 가본 적이 있어요.
네. 봄에도 가보셨어요?
음. 오이타의 매력은 자연이랑 맛있는 밥이랑 온천이라고 생각하신다고 하고 또 이 오이타 현지분 <laughs> 말씀으로는 도쿄나 이런 데 가도 가격 물가는 비싸고 가격은 비싼데 그만큼 맛이 있진 않다라고.
음,
<laughs> 근데 오이타는 그 한 삼분의 이 정도 가격으로 그것보다 더 좋은 퀄리티에 더 맛있는 밥을 먹을 수 있다라는 꽤 자부심을 가지고 계십니다.
아,
<laughs> 네, 혹시 보고 싶은 가게나 있으시면 자유롭게 들어가셔도
네.
아, 네네네.
되고. 네네네. 음. 음, 티셔츠랑 이런 거 기념품 같은 것도 팔고.
니토리, 아, 제가 히토리.
니토리. 아, 히토리. <laughs> 히토리.
혼자.
저 혼자.
친구들.
혼자라는 뜻이거든요.
아,
네, 원래 니토리라는 브랜드가 있는데 그거를 바꿔가지고 저렇게.
아, 어,
음, 음.
지금부터 저희 고로케 유명한 전통 있는 집이라고 해서 지금부터 고로케 한 두 개씩 일 인당 그 정도 이렇게 주문해가지고 먹어보려고 하거든요.
네, 좋아요.
아,
お待たせしました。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이쪽이 스키야키 고로케고 이쪽이 민치 고로케라고 해가지고 약간 소고기 다진 육 같은 느낌? 이쪽 뒤에가.
네네.
いただきます.
음, 진짜 맛있네요.
음,
食べるだいぶんです
그냥 한국에는 없는 맛.
한국 고로케는 얘랑 조금 달라요.
그쵸, 약간 감자 이런 거 들어있고.
아,
음.
한국 고로케라고 하면은 고기는 안 들어가는
들어간 애들도 있는데
음.
약간 뭐 한국화돼서 김치 고로케,
음.
김치 고로케?
음, 감자 고로케 이런 거,
네.
음, 음.
잡채 고로케.
아, 잡채 보이시겠어요?
잡채 고로케?
이렇게 고로케.
한국 고로케는 그 약간 밀가루가 많아서 뚱뚱하다 보니까.
음, 그쵸. 약간 일본 쪽이 빵가루는 좀 바삭하고 얇은 느낌.
네.
고로케 맛있었는데
아, 너무 맛있어요.
向こう全部出すね。全部出してください。
이 가보스 코쇼.
本当だ。
이거 이건 가보스 버전.
이거는 그냥 제가 저희 개인적인 선물로 좀 사가면 괜찮을 것 같아가지고.
아, 천이백 원.
아, 천이백 원?
네. 고구마 마탕이나 이런 거 팔고 있고, 네. 스위트 포테이토 같은 거.
한국이랑 비슷한 거.
그쵸.
아,
체인이었어요.
아니, 식자재 같은 데 파는 거 많은, 많은 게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아, 그쵸. 네. 걸으면서 먹고 보고 다 할 수 있으니까.
식당이고 해서.
네. 여기가 메뉴고 일본 급식에 나오는 그런 메뉴 같은 걸로 해서 그런 튀김빵 같은 거를 네, 이제 약간 이런 느낌 포장을 좀 해가지고 먹, 먹어보자.
아,
제일 인기 있는 메뉴.
스파게티.
스파게티.
아.
<laughs> 맞아요. 우유랑 스파게티, 마가린.
실제로 학교 다닐 때 이런 급식도 있었어요?
네. 먹... 아, 근데 제가 다녔을 때보다 조금 더 옛날 느낌이긴 하는데 근데 이런 거 저도 먹었어요.
<laughs>
일본에서 한국에서 어떤지 모르겠는데 일본에서는 급식 먹을 때 우유가 꼭 나오거든요.
아,
뭐 밥이든 빵이든 뭐 면 요리든 꼭 우유랑 같이 <laughs> 먹었던 기억이 있어요.
한국도 옛날에는 우유 급식이라는 게 있어서.
어, 밥엔 안 나오고 우유를 신청하면은 간식처럼 갖고 와서 먹어요.
그쵸.
아, 저는 저희는 뭐 급식이랑 완전 이렇게 같이 이렇게 나와서 그거 꼭 먹어야 됐었어요.
服汚れるかもしれない。
음.
맛있어요?
아, 아니 맛있어요.
아, 다행이다.
익숙한데 되게 맛있네요.
그쵸?
한국에도 이런 게 있나요?
이거랑은 다른데 고로케. 고로케? 아니 고로케 말고 꽈배기.
아, 꽈배기.
아, 꽈배기, 꽈배기.
음, 꽈배기 드셔보셨어요?
네.
음. 근데 약간 빵 이런 이런 빵이랑 좀 다르기는 해요.
뭔가 쫀득쫀득.
음. 음. 와, 이걸 밥으로 먹는 거예요?
아, 근데 이렇게 파스타 나오고 막
애들이 진짜 좋아하겠네요.
네, 이제 빵도 받았으니까 이제 먹으면서 천천히 걷고 그리고 이제 조금 더 벳푸 쪽으로 장소 옮겨서 이동을 해보려고 합니다.
네, 좋아요.
네.
나름. 일본 여행 오면 다 자판기 앞에서 와요.
네, 나름 앤티크한. <laughs> 하나, 둘, 셋.
감사합니다.
네, 혹시 확인 한번 해보시고.
아니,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하나, 둘, 셋.
아, 좋아요, 좋아요.
이제 頑張ってるめっちゃ頑張る。
いいいいいい。
이제 지금부터 이제 차 타고 벳푸 쪽으로 이동을 해서 그 칸나와라고 하는 곳에 온천 마을이 있거든요.
음.
이제 거기에 이제 제일 유명한 곳이 우미지고쿠라는 곳인데 이제 바다지옥이라고 해서 네.
아, 저 거기 너무 궁금했어요.
네, 일곱 개의 지옥을 테마로 한 그런 온천 투어 같은 게 있어서 제일 유명한 우미지고쿠를 먼저 가보려고 합니다. 네.
거기 그 지옥 온천?
네.
인가?
맞아요.
그것 때문에 벳푸로 갈까 고민을 했었거든요.
아, 네네. 그 차 타기 전에 한번 둘러봤던 그 쇼와 시대의 거리 보면서 어땠는지 감상.
아, <laughs> 어, 제가 한 번도 보지 못했고 보통 일본 오면 전통이라고 하면 정말 옛날 기모노 시대의 전통을 보거나 아니면 거의 신사를 가거나 이- 여기까지가 다였는데 근현대라고 해야 되나?
음.
그런 쪽에 레- 약간 레트로 느낌을 처음 봐가지고 좀 재밌었고 그리고 여기 고유의 식자재로 만든 그런 그치? 식, 그 식자재를 직접 구경하고 살 수 있어서 너무 좋았어요.
네.
아마 제가 여기 안 왔으면 뭐 아까 그 과일 뭐였죠?
카보스.
카보스. 카보스 이런 거 아마 모르고 지나갔을 것 같은데 그런 걸 직접 볼 수 있어서 너무 재밌었어요.
네.
음.
이런 거는 비누에
그 욕조에 물 받아놓고 이제 목욕할 때 넣는 이것도 카보스 이런 거. 이 발포 비타민처럼 이렇게 막 올라오는. 네.
아,
승걸.
이런 거 다 입욕제.
네, 맞아요. 근데 뭐 어떤 건강 이런 효과 있는 그런 특수 입욕제 이런 거랑. 음, 음.
훌륭한 좋은 제품들이 많네요.
네, 이거 이거는 네, 그 나무 향 나는 히노키 나무 향.
히노키.
이것도 이제 입욕하기 전에 이렇게 넣어두고 하면은 피로회복되고 그런 거.
이거는 파스리나. 네, 그건 스트레스 푸는 거예요.
네. 이제 여기가 네, 제일 유명한 바다지옥이라고 하는. 아까 그 고속도로에서 차, 그 산 보였잖아요. 그쪽에 있는 이제 그게 약간 화산 같은 걸로 그쪽이 이제 분화하면서 이게 온천이 생겼는데, 네, 그 역사 한 천이백 년 정도 되고 전부 자연 발생한 거고, 이 색깔이 약간 바다 같다고 해서 우미지고쿠, 바다지옥으로.
아, 그지요.
네, 그렇게 불려지고 있어요.
의미가 바다에.
그리고 네, 우미가 바다, 지고쿠가 지옥이라는 뜻이고, 온도는 한 구십팔 도 정도? 그래서 이제 떨어지면 죽는다라는. <laughs> 네. 네. 이제 저기 바다 지옥도 다 보고 양쪽 다 봤는데 혹시 어땠는지 감상 알려주시면.
아, 아.
네.
<laughs> 가보고 싶었던 데를 이렇게 와, 와서 보게 돼가지고 너무 좋고.
<laughs> 네. 네. 네.
어, 근데 아까 그 온천 뒤에 나와 있는, 나와 있는 그 우거진 나무들이 어쨌든 그 온천 기운 받고 쭉 자랐다고 생각하니까 이게 되게 뭔가 신비롭게 보이더라고요.
음. 음, 네.
그래서 이게 정말 자연이 만들어낸 거라고 생각하니까 너무 신기하고 멋있어요.
음. 그쵸.
인공적으로 만들어낸 것 같아요.
즐겨주셨다니 다행입니다. <laughs> 괜찮은가? 오, 음, 頑張っちゃう、頑張っちゃう。
이렇게
이게 すごい。
이걸 밑에 섞어 먹나요?
근데 약간 밑에까지 다 떠먹을 수 있게. 음, 음, めっちゃ美味しい。
맛있어요.
저
무슨 향이 나는 것 같은데 이게 뭐지?
약간 커스터드 느낌? 약간 계란 향도 있고.
こんな感じでちょっと耳だけ。
きつねうどんふたつと
きつねうどんがふたつ、
山かけうどんひとつとカツ丼ひとつで
山かけ、カツ丼単品ですね。
単品、単品で、はい。
はい、以上で。
はい。
おうどんが生麺で今から茹でますので、じゅっぷんちょっとかかります。はい、お待ちくださいませ。
공항에서 제일 처음에 그 설명해드리고 혹시 나와주실 수 있으신지 여쭤봤잖아요. 혹시 허락해주신 이유가 <laughs> 있으신지. <laughs> 네.
제가 여기 올 때 계획이 없이 온 거라서 어, 생각하지 못한 어쨌든 이벤트 같은 거라 어, 한번 해보면 또 재밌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음. 네. 음.
그래서 사실 이런 거를 따라다니거나 뭔가 예상하지 못한 거를 하는 성격은 아닌데 저도 좀 뭔가 이번에 왜 그런 마음이 들었는지 모르겠지만 그냥 갑자기 해보고 싶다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네, 하겠다고 했는데 어, 너무 너무너무 저한테 행운이었던 것 같아요.
네.
<laughs> 덕분에 좋은 시간을 보냈습니다.
감사합니다. 저희야말로 감사합니다. いただきます. 우동 어때요, 맛이?
맛있어요.
맛있어요? 음. 한국이랑 맛이 좀 달라요?
비슷한 것 같은데 한국에는 이, 이렇게 마랑 계란이 들어가는 이런 조합이 없어요.
아, 음, 토핑이 좀 다르죠? ごちそうさまでした.
아까 드신 우동 어땠는지 감상평 한 번만 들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 익숙한데 처음 먹어보는 토핑들이 있어가지고 되게 신선했고요. 음, 다른 분, 다른 관광하시는 분들도 자주 접했던 뭐 튀김이 들어간 거라든지 이런 우동보다는 일본에서만 먹을 수 있는 우동을 좀 맛보셨으면 좋겠어요. 너무 맛있게 잘 먹었어요.
그쵸.
와, 꽃 피고 날씨 좋으면 진짜 멋있겠어요.
음, 음, 그쵸. 음.
이제 여행 어느 정도 다 정리돼서 마치고 호텔로 돌아가는 길인데 혹시 오늘 여행 중에 제일 좋았던 점이나 있으시면 알려주세요.
어, 제가 힐링하고 싶어서 왔던 집, 곳인데 풍경이 너무 좋아서 정말 그 풍경만으로도 힐링이 되게 됐고, 그다음에 마지막에 가서 전망대 올라가서 봤던 그 전망이 너무 좋았어요. 나중에 기회가 되면은 좀 날씨가 좋을 때, 그리고 좀 꽃이 많이 피었을 때 다시 와서 가고 싶습니다.
오늘 일정은 이제 여기서 끝났는데 내일도 저희 유후인이랑 더 즐겨주셨으면 좋겠고 혹시 또 기회가 되신다면은 다시 한번 놀러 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네.
네.
꼭 다시 와서 연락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